안녕하세요, 하이퍼쉴드입니다. 오늘은 퀵코트 작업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작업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새로운 작업 툴을 고안하게 되었습니다. 명칭을 도포용 장갑이라고 하겠습니다. 작업 툴은 드라잉 타월과 같은 재질의 장갑입니다. 이제 도포용 장갑을 통해 퀵코트 작업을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최근 비로 인해 차량이 오염되어 있습니다. 먼저 차량의 고압수를 분사합니다. 카샴푸 QC와 워시미트로 미트질을 합니다. 오염이 심한 부위는 워시미트를 버킷에 넣어 한 번씩 씻어가면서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차량의 고압수를 분사합니다. 퀵코트를 도포용 장갑에 분사합니다. 그리고 도장면 물기를 밀어내며 퀵코트를 도포합니다. 도포용 장갑에 물기가 많으면 한 번씩 짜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도포용 장갑으로 닦은 부위는 영상과 같이 물자국이 남습니다. 이 물자국은 버핑 타월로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도장 표면에 물기가 많으면 작업이 불편합니다. 에어건 사용이 가능하시다면 에어건으로 물기를 가볍게 날려주세요. 물기를 모두 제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퀵코트를 도포용 장갑에 분사한 후 도장면을 가볍게 닦아줍니다. 그리고 버핑 타월로 가볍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퀵코트 작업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